어, 이거 너무 무서웠다.
너 왜 숨을 안 쉬었어, 근데? <laughs> 나 너 죽은 줄 알았어.
아, 나 진짜 너무. 아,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.
<laughs>
어, 내 심장이야.
째튜브.
위의 링크를 클릭하여 이 전회차를 보고 오시면 이번 영상을 더 재미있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.
아, 너무 무섭다.
하.
너무 공포스러웠다, 지금. 우와, 왜, 뭔데?
범인인가 보다.
우리 집 오기 쉽지가 않은데?
와 봐라 이놈아.
아니, 우리 집 버스가 안 다녀.
와 봐라 이놈아. <laughs> 우리 집 올피.
밤에 오려면 손전등 있어야 돼. 아, 너무 무섭다.
아,
공포 게임이었네.
방 공포 게임이었다.
어, 아, 눈물 날 뻔했네. 어, 이거 너무 무섭다.
너 왜 숨을 안 쉬었어, 근데? <laughs> 나 너 죽은 줄 알았어.
아, 나 진짜 너무. 아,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.
<laughs>
어, 내 심장이야.
간다?
응.
여기도 on이고, 제이크도 on이고, 제시도 on이야.
어디 먼저 갈 거냐고?
응.
위,
제시도 on이고, 제이크도 on이야.
그 위에는 그거 땡땡땡이야. 말하는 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럼 말한다. 미안.
응.
<laughs> 잠깐 정신이 혼미해진 것 같아. <laughs>
음, 전화가 한 통 왔어, 아까 그냥 담백하게.
그래. 범인이었어.
같은 사람이겠지?
응. 범인이었어, 하자.
그 얼굴 없는 남자일 뿐 걔가 범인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 아니야?
범인이지 얼굴 없는 남자인지 아닌지 아 모르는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어쨌든 얼굴 없는 남자 그 가면 썼잖아.
아니 범인이지. 너 죽인다고 했는데.
아, kill you 하는 건 나, 나한테 그 kill you 얘기한 게 그 아저씨 맞아?
<laughs> 중요한 거 아닌데 아무거나.
알았어.
아, 어, 니 하고 싶은 거 얼굴 없는 남자?
아무거나 해.
오 이런.
그 사람이 뭐라던.
뭐라던?
뭐라던.
<laughs> 시골 사람인가?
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. 아니면 그냥 죽일 거라고 했다고 할까?
너희들 죽일 거라고. 음.
그래야지 얘네들도 뭔가 대비책을 하겠지?
음, 경각심을 갖지. 어.
그지? 그래.
좀 지금 마음 편하게 있어, 애들 지금. 지금 보디가드 한 명씩 데려와야 된다고.
죽일 거라고 했어.
너 이름 전부를 다 부르면서.
너희 이름 전부 다 부르면서.
<laughs> 하나하나. 정성들의. <laughs>
내가 지켜보게 될 거래.
뭐 이렇게까지 말해줘야 되는 거야.
아니지, 말해야지. 그래야 쟤네가 그걸 하지. 이 웃을 일이 아니야. 약간 심각한 일이야.
알았어. 날 잡으러 올 거래? 지금 가득 찼어?
음, 무섭게 말하긴 했는데. 그냥 이 말을 하는 게 쉽지 않네, 아까?
이 말을 하는 게 쉽지 않네?
응. 아니, 응, 그래. <laughs>
응?
다들, 다들 당황하지.
말하다 말아. <laughs>
그거 토마스랑 나에 대한 반응이지?
아니, 다.
아니, 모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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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, 모두.
음. 그러니까 얘네가 갔기 때문에 다 죽인다고 한 거지?
음.
얘에 대한 얘기인가 봐.
음, 그래서 뭐 어떻게? 정확해? 아니, 그거랑 연관되어 의자와서?
아무 말도 하지 말자.
<laughs>
아무 말도 안 해야지. 그런데 정확하게 너네 때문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였잖아.
응, 그래, 알았어.
당연히 맞지.
<laughs>
너네 당당하게 그 사람 집으로 쳐들어갔잖아.
쳐들어가.
근데 이제 경찰에 신고하면 되잖아.
신고했다 그랬어.
그러니까.
어.
그러니까 지금 깃털 세우고 가오 잡는 게 당연하지.
깃털 세우고 가오죠.
<laughs>
<laughs> 어지럽다, 어지러워.
아, 웃긴데.
연락은 됐어, 릴리? 아, 맞다. 얘네 경찰 잘 연락 안 되잖아.
아, 맞네. 했어? 했냐고?
응.
어, 그래.
응.
잘했다.
작은 바로 마이클 앤슨 집으로 가서 둘러볼 거래.
어, 그래, 그래.
그래, 제발 빨리 가.
고고.
경찰관이 전화로 확실하게 말했어.
그럼 경찰관이랑 뭔가 커넥트 있는 거 아니야?
혹시 그 경찰이 말란이야?
헉? 어, 물어보자.
응.
어, 맞나 봐.
모른다 그러나?
전화 받았을 때 이름은 귀 기울여 안 들었어.
아, 한 번 더 해, 그럼.
아잉.
마이클 앤슨이 캔디한테 전화했어, 릴리. 그 사람 이제 우리 쫓고 있어.
그래도
뭐? 왜 뜸들여?
그 정도로 멀리 가진 않겠지, 그치? 왜냐면 경찰이 마이클 집에 들이닥쳐서 우리가 봤던 모든 걸 보게 되면
근데 가면 또 없어, 다 증거물 다 없어졌을 것 같아.
지금 열심히 치우고 있지 않을까?
어.
그 사람을 체포할 테니까.
제가 바보도 아니고.
그래.
그러면 드디어 모든 게 끝나는 거야.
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 있을 수만은 없다.
그래, 맞아. 우리 범인이 그렇게 어수라지. <laughs> 우리 범인?
아니, 제이크 말이 맞아.
그래, 그 말이 맞아.
다들 경계하자. 응, 그 사람 모든 증거를 인멸할 수도 있어.
인멸할 수도 있어.
음, 우리가 대화하고, 근데 대화하고 있는 이 순간에 증거를 인멸하는데 우리가 뭐 했겠어? 내가 그 사람이었으면 난 그랬을 거야? 아니야.
음.
굳이 나한테, 나랑 그 사람 동일시하고 싶지 않아.
그래, 우리가 대학원 이 순간에도 증거를 인멸하고 있을 거야.
그래. 그래. 나랑 뭐 걔랑 동일시래. 응. 이상한 애.
그럼 우리가 지금 당장 리치가 말한 숲속의 그 집으로 떠나자.
그럼 일 타, 일 타 몇 피야?
지금 다들
일 타 오 피 아니야?
가만히 있으면 안 돼?
내 말이 그 말이야.
안 좋을 것 같은데?
난 우리가 이 협박을 얼마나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확신이 서지 않는군.
음... 그 사람이 협박을 무시하기엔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났어.
어, 그치, 그치. 그래, 그래, 그래.
그냥 무시는 못하지.
음,
아, 엿들었지라고 하지 마.
음. 아무 말 하지 말자.
아무 말도 하지 않게.
어, 여기서. 나대지 마.
그럼 그 위에 걔가 있었을 수도 있던 거 아니야? 리치?
그 집에?
어, 리치가 없어졌잖아, 지금.
응, 응.
그럼 그 어딘가에 리치가 있었던 거 아니야?
어, 너 제이크 온 거 맞더라? 네가 그랬잖아. 제이크 없다고.
응. 근데 이거는 따로 갠톡에서 물어보고 싶은데. 단톡에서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?
알았어. 아무 말하지 않기?
응. 약간, 왜 너만 빠졌어? 얘가 어떻게 알아?
<laughs>
그리고 왜 우리라고 해?
우리가 어딨어?
내가 이해를 잘 못하는 듯. 너 어디 산다고 했지, 해커보이?
제가 왜 우리가 이 협박을.
아, 해커보이.
해커보이.
이것 봐, 어쨌든 더스크우드는 아니잖아, 안 그래? 이래서 넌 우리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야. 우리가 뭔가를 얼마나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있어서. 자, 그러니까
응. 또 화가 또 박박 나네.
왜, 왜, 왜 또 쓸데없는 걸로 꼬투리 잡아서.
너희들 그 망할 숲속의 집으로 당장 가.
아,
이야기는 이걸로 끝이야.
위험하니까.
아, 못 가게 하니까 저러고.
응.
음,
우리 벌써 얘기 끝냈잖아. 난 리치 없이는 안 가.
얘들아?
얘들아? 지금은 무엇보다 너희들의 안전이 최우선이야?
음.
아니면 왜 토마스? 불렀는데.
그래, 우리 하자.
응.
지금은 무엇보다 너희들 안전이 최우선이야.
그래.
제시 저 미친놈이 너 죽이게 되면 너도 리치를 도와줄 수가 없잖아.
난 리치 포기하고 그냥 떠날 수가 없어.
<laughs> 더 이상 살아있잖아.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
이건 포기하는 건 아니잖아.
그래.
포기하는 건 아니야.
내 맘 잘 알아 정도로 할까?
아니, 포기하는 거 아니라고 하자.
<laughs> 알았어.
이건 정확하게 찝어줘야 돼. 우린 포기 아무도 안 했잖아.
얘들아.
애들, 애들아는 몇 번째 하는 거야?
얘들아, 대답 좀, 대답 좀 해줘. 아니면 그냥 본론을 말해.
나 안나 폰 갖고 있어.
어?